많이 놀랐어요. 오면서도 막 덜덜 떨리더라고요. 오늘은 못 자요. 아니, 아니, 오늘만이 아니라 당분간 못 잘 것 같아요.
초유의 전투기 오폭 사고의 원인은 조종사의 좌표 입력 오류로 확인됐죠. 공군이 조사해보니 좌표를 나타내는 숫자 일곱 개 가운데 한 개가 잘못 입력돼 있었습니다. 피해를 입은 주민들은 불안감에 잠도 제대로 이루지 못했다는데요. 충격이 가시지 않은 경기 포천시 오폭 사고 현장을 최재원 기자가 둘러봤습니다.
출입이 통제된 도로 한가운데에 구멍이 뻥 뚫려 있습니다. 어제 전투기 오폭 사고가 난 경기 포천시 노곡리의 모습입니다. 성당 앞에 떨어진 폭탄은 이렇게 커다란 구멍을 만들었습니다. 어림잡아 가로 사 미터, 세로 이 미터, 깊이가 이 미터 정도 되는데요. 성인 남성 다섯 명이 넘게 들어갈 수 있는 크기입니다. 어젯밤 취재진이 만난 노곡리 주민들은 제대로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.
이렇게 보면은 마음이 지금 또 우울해요, 우울해. 불안하게 있죠. 아무래도 내 마음이. 심지가 아주 되게 그렇잖아요.
폭탄 충격으로 곳곳이 부서졌고 내부로까지 유리 파편이 튀어 집에 들어가기도 어려웠습니다.
많이 놀랐어요. 오면서도 막 덜덜 떨리더라고요.
네요.
오늘은 못 자요. 아니, 아니, 오늘만이 아니라 당분간 못 잘 것 같아요.
어제 노곡리에 떨어진 폭탄은 총 여덟 발. 군 당국은 이 중 세 발이 군부대 안에도 떨어졌다고 밝혔습니다. 군인 부상자 열네 명이 추가로 집계돼 전체 부상자는 스물아홉 명으로 늘었습니다. 전투기 조종사가 표적 좌표를 입력하는 과정에서 위도 일곱 자리 숫자 중 한 자리를 다르게 입력한 것이 오폭의 원인이었습니다. 사고 자체도 문제지만 군의 늑장 대응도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. 소방당국은 폭탄이 떨어진 지 일 분 만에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것에 반해 공군은 이십 분이 지나서야 합동참모본부에 보고한 겁니다. 김명수 합참의장에게 보고된 건 그로부터도 십육 분이나 지난 후였습니다. 국방부는 오는 십 일 사고 조사 결과를 발표할 예정입니다.